본능 심리탐구. 본능을 알아야 행복해집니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을 살펴보는 시간이죠. 본능 심리탐구 감정노동연구소 김태흥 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laughs> 자, 이 시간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들이 다 이유가 있었다. 사실은 뭐 뇌 구조라든지 어떤 유전적인 문제라든지 뭐 사실 어떤 이 깊은 어떤 내면에서부터 시작된 어떤 욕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들이 이렇게 발현되는 것이다. 뭐 이런 걸 좀 알아보게 되는 재미있는 시간입니다. 본능 심리탐구. 오늘은 그러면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 인류의 가장 큰 숙제, 사랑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제 날이 차가워지고 사랑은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박지연 네.
<laughs>
<laughs> 박지연 아나운서님도 한번 20대 시절에 뜨거운 사랑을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오래돼서. 네.
<laughs>
<laughs> 아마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다들 아마 뜨거운 사랑은 한두 번씩 해보고 또 실패도 해보고 또 성공도 해보고 이렇게 살아왔을 텐데 그 사랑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본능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사랑에 빠지는 게 왜, 작동하는 원리인지 이런 것도 정말 궁금하고요. 사랑이라는 게 참 안 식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식는 경우가 뭐 안 식는 분들도 계시죠, 물론.
식어버린단 말이죠.
식기도 하잖아요. <laughs> 궁금해지는 부분들이 어떤 인간과 인간 간의 감정, 그중에서도 사랑이 아닐까 하는데 오늘 어떻게 좀 답을 찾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최근에 사랑이 식어버린 분 중에 아주 핫 뉴스가 삼성가의 이부진 씨 이혼 얘기죠.
그 사실은 이혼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재벌가들의 결혼은 정략 결혼이 많고, 그렇죠.
근데 그걸 벗어났었거든요. 예.
이무재 씨라고 이제 본인의 이야기에 의하면 이제 이건희 회장님의 경호원 출신, 삼성가로 봐서 이제 평민 출신과 결혼을 했는데
정말 드라마 같은, 영화 같은 이야기잖아요.
정말 뜨거운 사랑을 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 보디가드와 어떤, 그 재벌가의 딸의 이루어질 수 없는 절절한 사랑.
딸 사랑. 만약에 그 집의 셋째 딸의 자살이 없었다면 결혼하지 못했을 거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게 영향이 있었나요?
그렇죠. 그 셋째 딸도 아마 평범한 남자와 이제 사랑을 하다가 미국에서 의문의 자살을 하게 되고, 이건희 회장이 거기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 그래요. 굉장히 충격을 받고, 근데 이부진 지금 부회장, 부사장인가 사장님인가 같은 간에 그 둘째 딸마저도 이제 그 평범한 남자와 결혼하겠다는 이걸 반대했다가는 또 큰일 나는 게 아니냐 싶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됐죠.
그랬겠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 재벌가의 사랑과는 다르게 굉장히 뜨거운, 아주 굉장히 뜨거운 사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월이 지나니까 이제 뭐 지금 이혼이 언론에 장식을 하고
네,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중인 거죠? 다 끝난 건가요?
그렇죠. 아직 소송 중에 있습니다.
예. 아, 네.
소송 중에 있고 뭐 이혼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결국 위자료나 아이의 양육권 문제나 뭐 이런 문제로 서로 이제 뭐 티격태격하고 있는 거죠.
네.
뭐 거의 뭐 갈라선 거나 마찬가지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질문은 그런 거죠. 왜 그런 뜨거운 사랑은 식어가는가? 또 과연 그 뜨거운 사랑의 정체는 뭔가? 라는 걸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게요. 정말 원하는 사람과 사랑에 빠질 수 있다면 정말 걱정이 훨씬 줄어들 것 같은데 원치 않는 사람에게 자꾸 심장이 뛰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또 뭐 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계속 내가 원하는 건 이 사람과의 사랑인데 이게 마음이 조금씩 작아지기도 하고 그런 게 우리 또 삶이고 감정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뜨거운 사랑의 정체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바로 그런 뜨거운 마음, 로맨틱한 마음, 만나면 좋은 이런 감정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랑을 하게 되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이야기는 뭐냐면은 사회적 판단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뜨거운 만남, 사랑이 커지면 사회적 판단이 떨어진다고요.
예, 사회적 판단 능력, 상대방에 대한 검증 능력, 판단 능력이 떨어집니다.
네.
그것도 전두엽에서 하는 일입니다. 전두엽에 이제 배외측 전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마 바깥쪽에 있는 부분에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살짝 마비가 돼요.
네. 네. 사랑에 빠지면
그렇습니다. 요걸 마비시키는 호르몬이 있어요.
네.
마비시키는 호르몬이 이제 페닐에틸아민이라는
페닐에틸아민.
호르몬.
네네.
요게 마약이랑 화학기가 똑같습니다. 암페타민 계열의 마약이에요, 이게요. 그러니까 마약을 하면 그런 두 가지 증세라고 하거든요.
<laughs>
첫째, 기분이 황홀해지고, 두 번째, 이 사회적 판단 능력이 떨어져서 사고를 치지 않습니까?
그 마약을 하는 게 어떤 사랑에 빠지는 것 같은 느낌과 비슷한 것이고 우리가 사랑을 느끼는 것도 비슷하게 어떤 황홀함을 느끼는 것이다.
그래서 그렇죠. 황홀함 느끼는 것까지는 좋은데 판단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상대방에 대한 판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과 결혼했을 때 앞으로 무슨 장래가 펼쳐질지를 전혀 모르고 어떤 생각만 하게 되느냐면은 이 사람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네. 잘 될 거야.
앞으로 장밋빛만 펼쳐질 거야. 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헌신할 거야.
나도 그럴 거고.
모든 장벽을 우린 다 헤쳐나갈 수 있어라는 어찌 보면은 망상 같은데 이제 사로잡히게 되죠. 그게 이 페닐에틸아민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망상이라기보다는 의지인 걸 수도 있죠. 내가 그렇게 하겠어. 끝까지 한번 열심히 노력하고 이 사랑을 지키겠어 하는 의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사실은 그 진화심리학과 뇌과학에서 봐서는 그 자유의지가 뭐냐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유의지라는 건 어찌 보면 번식을 하기 위해서 이미 뇌나 호르몬이 결정을 한 것을 자유의지는 그걸 그럴듯하게 이제 그 스토리텔링 또는 이런 걸 만들어낸다 그래요. 뇌과학에서 실험한 바에 그러니까 즉 페닐에틸아민으로 사랑을 결정을 해버리고 나의 자유의지로 나는 이것을 이 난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어 라고 전두엽이 그럴듯하게 이걸 합리화를 한다는 거죠.
뇌과학은 근데 너무 번식에 <laughs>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진화심리학하고 뇌과학은 제가 거의 첫째 시간인가 둘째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인간도 왜 사는가, 동물과 똑같이 번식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동물이고 DNA를 후세에 남기기 위해서 사는 것이다.
네, 그런 관점에서 이 페닐에틸아민이라는 호르몬을 본다면은 이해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호르몬이 안 나와서 이 사회적 판단 능력이 쌩쌩하게 살아있다면 상대방을 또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주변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면 이부진 씨와 이무재 씨 같은 사랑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쵸.
또 세계적인 사랑들, 또 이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사랑들, 이런 사랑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로미오와 줄리엣도. <laughs> 네.
근데 놀랍게도 그런 사랑들은요, 대부분 다 20대에 일어납니다.
그러네요.
20대에 일어납니다.
네.
목숨을 바꾸는 사랑, 또
50, 60대에는 그런 목숨을 바꾸는 사랑은 있겠지만,
30, 40대만 넘어가도 없어요. 30대 넘어가도. 왜 그러냐 하면은 30대, 40대만 가도 이 페닐에틸아민의 분출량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뇌에서 호르몬 자체의 양이 적군요.
예, 그래서 30대 사랑을 하게 되면 무슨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제 계산기부터 두드리죠.
<laughs>
이 사람이 지금 재산이 얼마 있나, 사회적 직위는 괜찮은가, 어떤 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계산기만 두드리다 보니까 맹목적인 사랑을 못하게 되고 결혼까지 골인하기 어렵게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30대가 넘으면은 결혼을 점점점 하기 어려워지는 게 바로 페닐에틸아민의 양과 관련이 있다라고 과학은 봐요.
결혼하면 어떤 생활을 우리가 하게 될 것인가. 아. 음. 음.
그래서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목숨을 바치는 사랑은 전부 다 20대 때 이루어지는데, 문학 작품에 나오는 그 우리를 인생을 사로잡는 이런 사랑은 그때 20대 때 특히 초중반에 아주 이 페닐에틸아민의 양이 폭발적으로 나와서 우리의 뇌를 완전히 마비시켜버리는 거죠.
음. 완전 그 호르몬에 사로잡혀버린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약에 취한 상태라고 보는 거죠. 근데 30대, 40대만 돼도 이제 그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음. 그럼 30대, 40대, 50대에 정말 이 완벽한 사랑이다라고 느끼는 거는 그건 정말 완벽한 <laughs> 사랑인 건가요?
이 페닐에틸아민의 양이 이제 슬프게도 이제 그 뜨거운 사랑을 하면은 재밌는 건 평균적으로 30개월 정도
<laughs> 어.
아주 많이 나오다가 이제 30개월이 지나면 이제 줄어든다 그래요. 양이.
유효기간이 또 있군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3년 정도.
음.
그래서 3년 정도 뜨거운 사랑을 하다가 양이 줄어들면 이제 제정신이 돌아오는 거죠.
음.
사회적 판단 능력이 이제 제정신이 돌아오는 거죠.
그럼 이제 이부진 씨 같은 경우도 이제 내가 이 결혼을 왜 했지? 이제 봤더니 이 사람 단점이 이런 게 있고 뭐 이제부터 보이는 거죠. 그때부터 단점들이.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아마 많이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왜 그냥 정말 사랑할 때는 이유가 이 사람이 굉장히 남성적이어서 너무 리드를 해줘서 이렇게 사랑을 했다가도 한 3년 정도 지나고 나면 너무 좀 독선적으로 느껴진다 할까.
그렇죠. 폭력적이고, 예.
예, 그렇게 느낄 수 있고, 여자 같은 경우도 너무나 섬세하게 잘 챙겨주고 세세하게 아껴준다는 느낌을 나중에는 하나하나 간섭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고요.
간섭한다. 예, 예. 그게 이제 페닐에틸아민의 양과 이제 관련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사랑이 식는다 그러는데 정말 슬픈 얘기는 어떤 사람은 평생 동안 페닐에틸아민 양이 계속 많이 나오는 사람도 있대요.
그러니까 계속 뜨겁게 사랑하고 심장이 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다.
네. 그런데 한쪽은 양이 줄고 한쪽은 평생 나오고 이러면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저는 그런 약이 좀 나오면 좋겠네요.
<laughs> 아직 그런 약은 없습니다.
약이 나와서 이제 두 사람이 사랑을 했고 조금 호르몬이 좀 덜 나온다 싶으면 이제 다시 <laughs> 호르몬 복용하면서 아름다운 사랑을 이끌어가는 이런 약이 빨리 개발 좀 해주세요.
예. 네.
<laughs> 제약회사에서.
근데 왜 이런 호르몬이 나와서 인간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사회적 판단 능력을 마비시키느냐? 번식하라고.
이것도 역시 심리학에서는
그렇죠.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호르몬이 나와서 인간의 이성이나 전두엽을 마비시키지 않는다면, 이런 호르몬이 없다면 인류는 한 100년, 200년 내에 멸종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뜨거운 사랑을 안 하니까 계산기만 두드리다가 뭐 결혼도 안 하고 이세를 못 낳고 이렇게 가는 거죠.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 지금 출산을 안 하고 하는 부분들이 그런 호르몬으로 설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 호르몬 약을 개발한다면 이건 정말 <laughs> 저출산도 타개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약제가 아닐까 하는 상상까지 해보게 됩니다.
대박입니다. 네.
사랑과 본능. 그럼 이제 이 페닐에틸아민이 부족해진다. 그래도 어쨌든 우리는 사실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사랑을 나누면서 서로를 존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네.
페닐에틸아민 양이 줄어들어도 그 뒤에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작동을 해요.
네, 옥시토신. 다른 호르몬인데요?
예, 옥시토신은 이제 관계 호르몬이라고도 하고 행복 호르몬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아주 페닐에틸아민처럼 막 뜨거운 사랑은 아니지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놈의 정 때문에 라는 정 호르몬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정 호르몬.
부모가 자식한테 느끼는 사랑, 또 부부간의 이런 애틋한 사랑, 이런 게 이제 옥시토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평생은 이제 옥시토신의 힘으로 살아가죠, 사실은.
옥시토신도 좀 이렇게 인간의 판단력을 마비시키거나 어떤 행복을 주거나 이런 게 있나요?
그런 건 그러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어떤 자극.
옥시토신도 행복 호르몬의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도 만능 호르몬이거든요.
네.
예를 들면 출산에 관련돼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많이 맞아보셨을 거예요. 출산 촉진제가 옥시토신입니다. 출산 촉진제 옥시토신이고 이게 이제 뇌에 들어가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아주 기분 좋게 개하고 눈을 마주치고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것으로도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가고요.
아. 강아지하고요?
예, 예.
예.
개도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가요. 개도. 그러니까 옥시토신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부부간에 서로 사랑스럽게 눈을 마주치고 눈빛을 교환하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페닐에틸아민만큼 막 뜨거운 막 그런 미친 사랑은 아니더라도 아주 꾸준히 상대방을 이렇게 정스럽게 배려할 수 있는 그런 호르몬의 힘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네. 이 호르몬 역시도 또 서로가 관계를 계속 아끼는 마음에서부터 또 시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와, 이 진화 심리학, 뇌과학에서 어떤 DNA 이렇게 남기기는 <laughs> 정말 중요한 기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한 번 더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과 본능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본능 심리탐구. 감정노동연구소 김태흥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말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